네, 남자 고등부 200m 은메달의 주인공 김은섭 선수 만나볼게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제가 이렇게 인터뷰 요청을 드린 이유는 1등이랑 0.01초 차이예요. 정말 근소한 차이고 또 전국에서 2위잖아요.
네.
너무 좋은 성적이거든요. 어때요, 오늘?
아, 솔직히 메달 생각도 안 하고 왔는데 2등 하니까 되게 지금 너무 기분이 좋아요.
제가 알기로는 고등학교 1학년 이후로 고등학교 3학년이 되어서는 첫 메달을 이제 가져간 것 같아요.
네. 네.
맞나요?
맞아요.
네, 혹시 그때랑 지금이랑 어떤 점이 가장 달라졌고 또 뭐를 가장 중점으로 훈련하고 있는지 저는 좀 궁금하거든요.
근데 제가 2학년 때 햄스트링 부상으로 인해서 시합을 많이 못 뛰었는데 햄스트링 보강 훈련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좀 많이 기록이 난 것 같아요.
제 생각에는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계속해서 좋은 성적이 나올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또 앞으로가 기대가 되는데 또 본인의 최고 기록이 22초 14인데 오늘 21초 78로 무려 1초를 이렇게 앞당겼어요.
네. 네.
네, 어때요? 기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생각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.
네.
한마디 부탁할게요.
일단 부모님들께 정말 감사한 것 같고 코치님 감독님한테도 정말 감사한 것 같아요.
네, 이렇게 <laughs> 눈시울이 붉어지는 것 같은데요. 네, 또 앞에 친구들이 엄청 <laughs> 지금 웃고 있어요. 친구들한테도 한마디 부탁할게요.
응원해줘서 고맙다 이렇게 하고 싶네요.
네, 좋습니다. 앞으로 계속해서 지켜보면 제 생각에는 김은섭 선수는 더 좋은 성적을 계속해서 낼 수 있는 선수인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김은섭 선수 만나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